네, 안녕하세요. 우기입니다. 오늘 제가 온 곳은 서산의 서산 동부전통시장에 왔습니다. 오늘 제가 이곳에 와서 시장을 소개시켜드리고 서산에서 유명하다는 황토 마늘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함께 가볼까요? 어디서 맛있는 냄새 나지 않아요? 이렇게 맛있는 냄새를 따라와 보니 황토마늘 순대국밥이 있었습니다. 제가 한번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 순대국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이야, 이렇게 순대국밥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밥에 양도 많고 국밥도 많고 반찬도 푸짐하고 얼마나 맛있어 보입니까? 국밥은 육수 먼저. 와, 와. 네, 이렇게 국밥도 다 먹어봤는데요. 이렇게 후한 인심에 국밥을 먹어보니 진짜 배도 부르고, 아, 식곤증이 나는데요. <laughs> 이렇게 순대국밥의 맛을 느껴보니까 이게 알아보니까 황토 마늘의 진액을 넣어서 만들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 순대 내장이 비린 향이 있잖아요. 그거를 딱 잡아주니까 깔끔한 맛이 나는 게 진짜 깔끔한 순대국밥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로 한번 와보시면은 황토 마늘로 된 데가 엄청 많은데요. 진짜 여기 한번 보시면 소머리국밥도 있고요. 근데 여기 앞에 칼국수, 여기 이렇게 앞에 칼국수 있고, 황토마늘 닭볶음탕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또 여기는 백반도 있습니다. 진짜 많아요. 여기 앞에도 더 있는데, 앞으로 와보시면은 칼국수도 있고, 여기 선지국밥. 여기 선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와서 선지국밥 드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네, 아까 이어서 또 맛있는 향기가 저를 사로잡아 버려서 이렇게 또 황토마늘 해물 칼국수를 먹으러 와봤습니다. 저는 이제 들어가서 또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칼국수도 많은데 양도 많고, 이거 마늘이 이렇게 해야 되나? 이거 마늘이 이게 황토 마늘이에요. 황토 마늘.
이거를 황토마늘이 되게 달아요. 야, 진짜 시원해. 수산시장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갈치가 많고, 여기 뭐야 이거 뭐야? 뭐지? 저도 몰라요.
알아요?
아, 네네.
응, 한번 이거 집에 담가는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하는 걸 해줄게. 하나만 한 있으시가 하나 갖고 와야지.
아, 그게 일단 한 통
원래 젓갈은 젓가락으로 먹어야 되는데.
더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여기 오시면은 이런 핫바가 있는데 진짜 제 손만 하거든요? 제 손도 작긴 작은데 진짜 제 손만 해요. 진짜 이런 게 거의 1,000원, 1,500원 이렇게 할 정도로 되게 싸고 가성비가 되게 최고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여기가 그 SNS에서만 보던 유명 호떡집이 있대요. 한번 가볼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얼마나 맛있어요?
네, 오늘 이렇게 서산 동부전통시장을 돌아봤는데요. 오늘 제가 맛있는 것들을 먹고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것이 있는데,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것은 황토마늘이 들어간 식혜, 꿀, 피클들이 있는데요. 서산에 오시면 서산 동부전통시장을 한 번씩 찾아주셔서 이렇게 맛있는 것들을 먹고 재밌는 하루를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서산 동부전통시장을 소개시켜드린 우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